자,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. 자, 오늘은 차량 소개가 아니고 이제 이슈가 있었던 그런 썰을 한번 풀어볼까요? 자, 올해 2025년 초에 이제 시리아라는 나라가 있어요. 그 나라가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지금 임시정부죠. 임시정부로 바뀌면서 대통령이 이제 망명을 합니다. 러시아 쪽으로. 임시정부를 만들면서 이제 중고차 수출 규제가 많이 풀리면서 갑자기 여러 이제 종류의 차량들을 막 사가는 거예요. 그것도 금액도 굉장히 좋은 금액으로 많이 사갔습니다. 연식도 있고, 연식 2011년식 이상 뭐 별의별 차를 그냥 그 외관도 뭐 안 좋고 사고도 있는데 막 사갔었어요. 정말로. 하고 중고차 수출업자들이 큰 호황을 누리고 중고차 업자들도 굉장한 큰 호황을 누리게 됩니다. 생각지도 못한 금액으로 이 바이어들이 많이 사갔기 때문에 이 수출이 정말 잘 되는구나 이렇게 아셨을 거예요. 물론 잘 되긴 됐어요. 몇 달 동안은. 그래갖고 이게 차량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포화 상태가 된 거예요. 이제 그 항구 쪽에서 시리아로 들어가는 그 이제 항구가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굉장히 포화 상태를 이루고 이제 팔지도 못하고 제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어들은 한국에서 중고차를 사다가 시리아로 다 수출을 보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5월 달까지 굉장히 좋았어요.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평소에 벌던 것보다 더 많이 벌었긴 벌었는데, 자, 저는 이제 한 달 전에 제 유튜브 영상에 이런 말을 합니다. <laughs> 무슨 말이냐, 연식 제한 걸릴 것 같다고 이렇게 제가 이제 생각하는 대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바로 이 말이 나왔어요. 연식 제한이 걸립니다. 그래서 이제 시리아가 이제 끝났다, 이제 끝났다고 보면 돼요. 정확한 건 아닌데 공문은 내려와서 시리아 정부에서 이제 공문이 내려와서 그거를 이제 저도 이제 받아봤는데, 이제 뭐 4년이 이제 초과되지 않는 차량들, 그 다음에 뭐 어떤 차량들, 뭐 트럭들은 10년 이상, 10년 초과하지 않는 차량들, 뭐 이런 식으로 공문이 내려왔어요. 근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. 지금 현재. 지금 시기상조이기 때문에. 다만 그래서 이거를 빨리 반영을 하는 바이어들이 지금 차를, 오늘이 이 영상 찍는 날이 7월 3일이거든요. 자, 7월 5일까지, 6일까지 이제 차를 마감을 하게 됩니다. 이제 좋은 시절 다 갔습니다. <laughs> 그래갖고 제가 지금 예전부터 제 SUV를, 제가 오래전부터 SUV를 굉장히 많이 사왔었어요. 거의 중남미 쪽으로 많이 보냈는데, 그리고 남들보다 제가 이제 다른 업체들보다 뭐 그때 당시에는 제가 50만원, 100만원 비싸게 사도 금액을 더 드려도 제가 많이 사오고 판매를 많이 했었어요. 그래도 남으니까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이 시리아라는 나라 때문에 제가 경쟁력이 떨어집니다. 갑자기 그때 당시에 그래갖고 이 업체 저 업체 막 시리아 때문에 이 차 저 차 다 사오는 바람에 저도 이제 거기 휘말리고 말아요. <laughs> 그래갖고 저도 이제 중남미 쪽으로 이제 수출을 잘 안 보내고 이제 시리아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는데, 이제 터질 게 터져갖고 지금은 이제 7월 이번 7월 6일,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7월 5일 6일 날짜로 아마 이제 종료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차량 바깥에서 한번 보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 주차장에 이렇게 나와 봤는데요. 이 다 SUV죠? SUV도 있고, 여기 승용차, 요거는 오늘 사온 건데 바로 날짜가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좋은 가격을 받았는데, 예전에 이제 시리아 바이어들이 사고가 있으면 안 사갔어요. 뼈대 사고가 있으면 안 사갔단 말이야. 무사고만 사가고 그 다음에 뭐 그렇게 했는데, 지금 막판으로 이제 접어들면서 하루 이틀 남기고 사고고 뭐고 다 안 따져. 지금 다 사갔어요, 지금 제 거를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가 이제 뭐 연식 좋은 거밖에 안 남았지만 다 팔았습니다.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 하우스 사고였어요. 예, 여기 이제 이쪽에 제 전 영상인가 전전 영상에 나왔을 텐데 이쪽 하우스 사고예요. 그래서 요거를 팔지도 못했단 말이에요. 그때 당시에 이거 한 달 넘었는데 두 달 가까이 세워놨다가, 근데 며칠 안 남기고 시리아 문 닫기 3일 전에 요거를 판매를 하게 됩니다. 굉장히 좋은 금액에 판매를 했습니다. 생각지도 못했어요. 그리고 요 차량은 엊그저께 갖고 온 건데, 이거 누군지 모르겠네. 이 차량도 B필러, 어떻게 보면 운전석, 아니, 조수석과 앞좌석과 뒷좌석 중간에 기둥이 하나 있는데, 그 부분이 여기가 이제 잘린 거예요. 사고. 근데 원래 이거는 시리아가 원래 안 가져갔었습니다. 근데 요것도 시리아에서 사가게 된 사연입니다. 요것도 차도 별로 안 좋죠. 이렇게 막 다 깨지고. 이것도 어저께 밤에 왔는데 이것도 바로 판매했습니다. 좋은 금액에 다 팔았어요. 이렇게 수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이게 뭐 소문만 듣고 전화가 와서 뭐 수출 이거 잘 된다는데 많이 준다는데 그래서 올카 사장님은 그거밖에 안 줘요. 뭐 그건 뭐 한 두어 분씩 계세요. 사장님 저는 그거밖에 못 드리니까요. 거기다 파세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, 제가. 왜냐면 저는 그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, 저는 한 달 전부터 그거를 알고 있었어요. 짐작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 느낌이 싸했던 거야. 이것도 포터도 이제 오토거든요. 원래 안 나가요. 근데 이것도 사갔단 말이야, 바이어가. 뭐 이것도 이제 시리아로 판매를 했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거기다 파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진짜로 거짓말, 이거는 뭐 제가 거짓말 할 필요도 없고, 그분이 진짜로 한 일주일 있다가, 그런 분들이 일주일 있다가 다시 저한테 전화 와서 결국엔 저한테 팔았단 말이에요. 이게 뭔 일이냐고. 왜냐면 물론 차 보기 전에는 물론 금액을 많이 넣을 수는 있어요. 많이 넣을 수 있는데 이제 차 이제 보고선 금액을 그냥 후려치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지금 저도 오늘 벤츠 한 대 다른 업자가 이제 가져갔는데 저는 못 사고 놓쳤습니다. 제가 450을 냈던 거예요, 처음에. 근데 그 업체에서 500만 원을 냈답니다. 거기다 팔아라 하고 그분이 이제 그쪽에다 알아봤나 봐. 근데 결국엔 어떻게 됐냐? 엔진 체크불 산소 센서가 나갔다고 100만 원을 깎아서 400에 보냈답니다. 저는 다 알고 있었는데 450을 불렀는데 왜 거기다가 400 파냐고. 난 이해가 안 가요, <laughs> 진짜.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. 저는 금액 깎아, 그 산소 센서 나갔다고 100만 원만 이렇게 까지는 않아요. 운행만 잘 되면 그 금액 깎아 잘 안 해도 되거든. 솔직히 깎아봤자 만약에 제가 깎는다면 20만원 30만원 깎았을 거예요. 근데 저는 450에 하려고 말씀을 드렸고, 그랬는데 딴 데서 500 불렀다고 거기다 반대. 그러시라고. 다 한마디도 안 했어요. 그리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한 달이 걸러 알아보니까 딴 데서 결국에 500 부르고 와서 400에 가져갔답니다. 내가 잘못된 건가? <laughs> 이렇게 꼭 후회를 하신다니까. 그래서 지금 이제 시리아 시장이 끝났고, 제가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다시 SUV를 이제 정상적인 가격으로 매입을 할 겁니다. 저는 다른 나라로 겨냥을 해서 매입을 할 예정이고요. 예전의 금액으로 다시 돌아갔다. 예전 금액으로 다 돌아갔으니까 큰 기대는 하지 말아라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남겨 봅니다.
이렇게 제가 정확한 게 뭐 남들보다 금액을 처음에 견적을 적게 낼 수는 있어요. 근데 가져가는 금액, 뭐 저도 이제 질 때도 있지만 정답은 없다, 금액은. 하지만 정직하고 그 다음에 말수 빨리빨리 하고 그런 건 자신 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액이 그렇게 높은 것도 낮은 것도 아닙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